2018년 메이저리거 류현진과 결혼식을 올린 배지현 전 아나운서가 둘째 임신 소식을 전했다. 배지현 전 아나운서는 24일 인스타그램에서 감사하게도 두 번째 축복이 찾아왔다라며 현재 8개월 차 임신부임을 공개했다. 그는 뒤이어 올 시즌 여러가지 일들로 말씀드리는 게 늦어졌다. 이제 두달 정도 후면 우리 가족이 한 명 더 늘어난다라며 남편 류현진, 첫째 딸과 함께 휴식을 즐기는 모습을 공개했는데 무척이나 행복해 보인다. SBS ESPN, MBC 스포츠 플러스 등에서 근무했던 배지현 전 아나운서는 2018년 메이저리거 류현진과 결혼했으며 2020년 딸을 낳았다. 배지현은 첫째 딸을 낳았던 2020년 SBS 동상이몽2에 출연해 한창 코로나가 심할 때 출산을 해서 어디 가서 마사지를 받을 수도 없고 미국은 산후관리 개념도 없다. 대신 남편이 밤마다 마사지를 풀코스로 해줬다라고 에피소드를 공개한 바 있다.